네, 안녕하세요. 관장입니다. 에, 시월 십사일이고요. 저녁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라이프시맨틱스. 네, 얼마 전에 좋은 흐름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좀 상승이 좀 나왔고, 어, 자리 자체가 어, 고무적인 자리에 있어서 어, 조금 말씀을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라이프시맨틱스를 가져왔습니다. 저희가 처음 이 종목을 봤을 때 그 기간, 시기는 이 시기입니다. 상한가가 한번 나오고 다음 음봉, 그 다음 양봉 나온 날 음봉 두 개째 꼬리에서 여기에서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그러면서 주가 흐름을 이어가다가 오늘 어, 거래가 조금 나오면서 어, 좀 의미 있는 자리에다 갖다 놔주기는 했어요. 예, 의미 있는 자리에 갖다 놔줘서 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 오늘 종가 베팅한 사람들 엄청 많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래요. 형님들도 구독자님들도 형, 어, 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 검색기를 만들어서 쓰시겠지만 검색기에 나오는 종가 베팅에 거의 표준화되어 있는 스탠다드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뭐야? 돌파 자리죠. 네. 전고점 돌파하는 종가 자리를 갖다 대놨기 때문에 거래량도 어느 정도 나와줬고 하기 때문에 오늘 종가 베팅 물량이 좀 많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 차트 단타 검색하실 때 뭐 검색기 쓰시는 분들 많을 텐데 오늘 라이프시맨틱스가 종가 검색기에 걸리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런 고무적인 자리에 와 있다. 그래서 내일 어, 여기서 한 번 더 올려다 주면 어, 진짜 큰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자리에 있고, 어, 현재 종가 자리는 전 매물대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긴 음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윗꼬리다는 긴 거래가 더 터질 겁니다. 아마 오늘보다. 오늘보다 아마 거래가 더 터져야 되는 게 맞고요. 어, 이 위에 있는 이 물량들을 한번 소화를 하고 간다. 그러면은 윗꼬리다는 음봉이 하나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음봉이 나올 수가 있고요. 밑꼬리도 이렇게 달겠죠. 내일 아마 갭을 띄울 겁니다. 예, 갭을 띄울 거고 이렇게 시가가 형성이 되고 시가가 여기서 형성이 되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단타분들 먹겠죠. 단타 하시는 분들, 종배하신 분들 여기서 매도하실 거고, 어, 기존 여기 물려있는 물, 물량들, 여기 이천 원대 물려있는 물량들이 굉장히, 아니 여기, 여기 매물대가 사천 원에서 오천 원대 물량이 굉장히 많죠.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고민하시겠죠. 와, 주가 왔는데, 내 평단 왔는데 던져야 돼 말아야 돼, 던져야 돼 말아야 돼 하다가 종가 부근 가면 쭉 빠지면서 음봉을 만들어준다. 만약에 거래가 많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 단타, 종배 여기서 막 치고받고 난리를 칠 거예요 아마. 제 예상입니다. 제 예상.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 이게 양봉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양봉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도지를 박을 수도 있어요. 네. 도지를 박을 수도 있고, 요 두 개 중에 하나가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가능성이 높고요. 어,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진짜 들어 올릴 텐데, 들어 올려서 만약에 상한가 잠근다. 그럼 더 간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 물량을 그냥 씹어 먹고 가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 그 전에 여기 물량이 얼마나 한번 주가 올라갔는데 얼마나 때려 맞을지 모르잖아요. 그쵸? 얼마나 때려 맞을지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원래 올렸다가 내일은 꼬리 달고 빼주는 게 맞습니다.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내일 그냥 상한가 같은 걸로 밀어 올린다. 이 물량을 다시 받아주겠다. 매수로. 어? 다 받아줄게. 던져봐. 매수로. 그러면서 상한가 집어 올려 막 마감을 시켜 놓는다. 그러면은 진짜 세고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본격적인 어, 스타트가 되는 거고, 강한 재료가 다음 날이든 내일 모레겠죠. 내일 모레든 아니면 내일 장 끝나고든 나올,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에 내일 상한가로 집어 올려서 그냥 매물, 여기 있는 매물 다 받아버린다면. 하지만 그 양이 얼마나 될지 모르기 때문에 윗꼬리 달고 빼주는 게 맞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뉴스나 공시 낼 게 없다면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 확률이 있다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아니면 진짜 만약에 상한가 밀어 올린다 그러면은 얘네 재료가 센 게 있고 진짜 스타트를 끄는 거고 여기 물량 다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다 받을게 던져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강할 수 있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구조는 전에 말씀드렸듯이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아, 요거는 요 바뀌었어요. 요거, 요거 단가 에이치와이 조합 플러스 개인이 들어왔고요. 어, 요 십억 소액유상증자 단가는 이천오백팔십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얘네들은, 어, 시월 삼십일 매도 가능합니다. 매도 가능. 예, 매도 가능. 보름 남았죠. 예, 보름 남았습니다. 어, 십억 팔 수 있는 물량이 이천오백팔십 원에 어, 시월 삼십일일부터 팔 수 있는 물량이 이천오백팔십 원에 십억이 있고, 거기에 플러스 이 물량, 지오에너지링크 물량이 삼천오백삼십 원에 육십삼만 주가 있고, 럭키 물량이 삼천오백삼십 원에 백육십만 주 정도가 대기되어 있는 상태. 그럼 이백만 주, 거기에 한 이백삼십사만 주, 그러면은 한 이백오십만 주 정도 팔 수 있는 물량이 주식으로 있는 상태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단가는 삼천오백삼십 원에 이백만 주, 이백십만 주 정도, 그리고 이천오백팔십 원에 삼십오만 주 정도 예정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이프시맨틱스 같은 경우는 저는 내일 뭐 그런 흐름, 그런, 그런 둘 중에 하나의 흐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거래는 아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거래는 아마 많이 나올 것 같고, 제가 말씀드렸죠. 라이프랑 비슷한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종목 두 개가 있다. 똑같은 구조, 똑같은 시기를 보내고 있는, 얘는 지금 여기서 이 짧은 횡보 구간 똑같은 시기를 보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라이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시기가 짧았죠. 짧았습니다. 그리고 이 횡보하면서 이 안에서도 이렇게 갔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횡보하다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구간을 만들고 있는 애들 두 개가 누구라고 했죠? 포커스 에이치엔에스. 똑같은 구조입니다. 똑같은 시기에 있고요. 사라는 게 아니라 공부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인크레더블 버즈. 근데 인크레더블 버즈는 육 개월 락이 걸려있기 때문에 어, 당장 올릴지 안 올릴지, 주가가 상승할지 안 할지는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가격은 어, 나쁘지 않은 가격이지만 이런 횡보 구간에서는 잡아 뺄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각자 판단해서 접근해 보시면 되고요. 어, 인크레더블 버즈는 육 개월이 걸, 락으로 묶어놨지만 라이프 같은 경우는 짧은 횡보 기간을 거치면서 거기에다가 십억 소액 유상증자 단가를 맞춰서 팔 수 있는 십억 매집 물량이라고 얘기했죠. 바로 팔 수 있으니까 시월 삼십일부터 그런 물량을 횡보 구간에 더 추가해서 집어넣기 때문에 오늘 같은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라이프 시멘틱스는 어, 그런 흐름, 좋은 흐름 모이고 있다. 예, 좋은 흐름 모이고 있고, 어, 앞으로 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라이프시맨틱스 오늘 여기까지 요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라이프시맨틱스 주주님들, 아, 물려 계신 주주님들도 많이 계시겠죠. 이거 진짜 힘든 종목이었습니다. 상장 이후에. 다만 지금 좋은 흐름 만들고 있으니 전에 제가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물 타봐도 된다. 예, 물 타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다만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아니라 기존에 많이 물려있는 주주님들, 이분들은 어, 이 주식이 어디까지 가서 exit를 할지 모르잖아요. 삼천오백 원짜리가 칠천 원에 가서 exit를 할지, 오천 원에 exit를 할지, 육천 원에 exit를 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많이 물려있다면 이 구간, 이 구간에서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기존 주주님들한테 그래서 말씀드렸던 거예요. 지금이 물을 타야 나올 수 있는 찬스다 라고 괜히 말씀드렸던 게 아닙니다. 신규 주주들은 잘 모르겠고요. 예, 뭐 자기가 투자하는 거에 관점에 따라 가는 거니까 잘 모르겠고, 기존 주주님들은 그때가 찬스였습니다. 요 정도 정리하고 라이프는 말씀드리고, 어, 말씀드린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라이프시맨틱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관장입니다. 네, 시월 십오일 저녁 열두 시 일 분입니다. 십사일에서 어, 십오일로 넘어왔습니다. 네. 어, 뭐, 좀 아까 라이프시맨틱스 설명했고요. 이번에는 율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호는 제가 말씀드린 게, 저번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린 게, 제목을 뭘로 달았죠? 율호 M&A 사전 작업, 요렇게 제목을 달았어요. 네. 이 사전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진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지분 그리고 어, 유상증자 예정돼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 설명을 드렸고요. 어, 거기에 대해서 어, 한번 영상을 전 영상을 살펴보고 오신다면 어, 오늘의 이런 주가 흐름을 약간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율호도 라이프시맨틱스는 종가 베팅 자리에 단타분들이 검색기를 치면 많이 걸렸을 거고요. 어, 이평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그런 검색기들, 이 년선을 만약에 쓰신다는 분들은 오늘 율호가 걸렸을 겁니다. 예. 율호가 어, 밑바닥, 그러니까 어, 이 년선 밑에서 계속 역배열로 진행되고 있다가 어, 이 년선을 터치하고 내려와서 살짝 조정받고 다시 이 년선을 오늘 갖다 올려놨기 때문에 어, 좋은 자리에 와 있죠. 좋은 자리에 와 있습니다. 좋은 자리에 와 있고, 여기서 만약에 이 그래도 아직까지 퍼펙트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물론 갈 수도 있어요. 갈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격이 조금 있긴 합니다. 이격이 있긴 있어서 이거를 좀 더 모았다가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바로 스타트를 끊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거가 주식이 가야 되는 이유는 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M&A에 관련돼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지분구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주를 찍고 대주주가 될 분들이 이렇게 있지만, 오늘 아까 성안에서 말씀드렸듯이 앞단에다가 루소 인베스트먼트를 갖다 놨지만 이거 변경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최대 주주가 루소 인베스트가 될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돼서 이렇게 앞에 이거는 조합이기 때문에 조합이 될 수도 있지만, 아니면 진짜 재료가 어, 진짜 주인이 나타날 수도 있고 하다. 어, 그런 가능성이 있다. 다만 지금 이게 시작을 하고 있지 않은 이유는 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여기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현재 대주주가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보호 예수 중입니다. 신주만 찍어서 대주주 바꿔놓고, 어? 신주만 찍어서 대주주 바꿔놓고 뒤에 구주딜을 만들 수도 있지만, 만약에 주가를 한 번에 들어 올리면서 크게 스타트를 시키고 싶으면 구주딜과 신주딜이 한 번에 같이 나오는, 어, 그런 구주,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어쨌든 구주는 십일월 이십삼일까지는 보호예수 중이기 때문에 매도가 불가능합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대주주만 명목상 바꿀 수 있지 매도 불가능이기 때문에, 보세요. 신주만 찍어서 대주주가 된다고 쳐. 그러면은 구주, 구주 어떻게 할지 딜을 할, 딜 구체화가 되질 않죠. 그 전까지는. 그럴 때는 주가가 들어 올리기도 좀 힘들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보호예수가 끝나는 시기에 맞물려서 주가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물론 그 전부터 스타트 때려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메인으로 보셔야 될 그 구주 딜에 대한 구체화는 보호 예수가 풀려야 됩니다. 그래서 십일월 말이 될 수 있고요. 지금 중간에 있는 과정에서 차트도 그렇고 어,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다. 쿠킹되고 있다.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서 바로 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갈 수도 있지만 어, 옆으로 더 기거나 아니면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흔들거나 어, 쿠킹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여집니다. 쿠킹 중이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요, 요 흐름을 지켜봐야 되고, 다만 이천 원을 깨지 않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봅니다. 물론 중간에 흔들고 가고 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고, 오늘 양봉 올려다 놓고 전, 전에 돌파, 이것도 마찬가지죠. 종가 베팅 하시는 분들 이거 걸릴 수도 있는데, 어, 검색기에다가 거래량, 종배 검색기에 만약에 종배는 보통 말씀을 드렸죠. 종배는 어떤 거를 하냐, 전고점, 바로 전고점, 바로 전고점, 거래량이 터진 전고점, 요 고점을 터치를 하거나 종가에 여기에 갖다 놓게 되면 걸리게 됩니다. 요 부분에, 요, 요 부분에 걸리게 되면, 요 부분에. 그리고 오늘, 오늘 거래량이, 오늘 거래량이 어, 평소 거래량보다 나와야 검색기에 걸리게끔 쓰는 분들이 종배 검색기를 제대로 쓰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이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검색기에 안 걸렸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검색기 자체가 역배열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검색기에 안 걸릴 확률도 높습니다. 종배 검색기는 하나 말씀드리면 그냥 몇 가지 넣는 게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이게 종배 검색기들 많이 쓰시죠? 종가 베팅 하시는 분들. 어, 이거는 제 기준입니다. 정배열, 거래량, 전고점 돌파 위치, 이 정도가 중요할 거고요. 예. 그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해서 종가를 뭐 십오 퍼센트 이상 마감을 한 종목들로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왜? 종배는 다음날 시초에 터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그렇게 검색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이 율호는 거래량이 아마 안 걸렸을 수도 있고요. 이 년선 밑에 역배열입니다. 아직. 예. 차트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안 걸릴 확률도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근데 오늘 라이프시맨틱스는 거의 걸렸어야 정상입니다. 종배 베팅은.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율호는 제가 보기엔 바로 갈 확률보다는 아직 쿠킹을 더 할 확률이 높습니다. 뭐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바로 제가 뭐 내일부터 가, 가, 갈 건데 제가 뭐 당장 맞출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다만 쿠킹이 좀 더 필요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기간이 아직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유가 또 조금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될 것 같고, 어, 만약에 옆으로 좀 내려오더라도 기간 조정을 주더라도 뭐 지켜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얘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가면 좋고요. 예. 뭐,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율호, 어, 율호 쿠킹 중이다. 요 정도 말씀드리고 오늘 라이프랑 율호랑 같이 살펴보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구독자 형님들, 어, 그리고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